안녕하세요. 소상공인 디지털 특성화대학 목포대학교 정소연입니다. 제가 오늘 또 첫 번째에 이어서 두 번째 저희 수강생 분을 한 분을 모셔왔는데요. 혹시 자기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처음이라서 약간 긴장하실 수 있어요. 긴장하실 수 있지만 그래도 저와 함께 오늘 또 재밌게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예, 제 이름은 주미옥이고요. 조그맣게 뭐를 하고 있는데 제가 이제 김을 판매를 하고 있고요.
네. 네.
이제 농산물도 같이 취급을 해볼까 해요.
아, 네.
그래서 이제 상호도 제 이름이 옥자가 들어가니까 옥이네로 했고요.
네. 아, 네.
이제 농사 지은 거를 이제 이것도 반찬이지만 식탁에 옮기자 해서 옥이네 식탁으로 상호를 지었습니다.
아, 네. 저희 조금만 더 제 옆으로 저와 함께 더 친밀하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옥이네 식탁이요. 혹시 성함이 어떻게 되시길래 옥이 들어갈까요?
주미옥입니다.
아,
그래서 옥이네 식탁으로 했습니다.
주미영님. 네, 아우, 저희 처음 라이브인데도 불구하고 저와 함께 이렇게 출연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가 한번 진행을 해볼 상품은 어떤 상품인가요?
저 이제 이 앞에 있는 것들은 다 저희가 이제 취급을 하는데요.
네. 네.
오늘은 제가 이제 자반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네. 아, 네.
예, 근데 이 자반이 그냥 밥 반찬으로도 좋지만 이렇게 주먹밥을 해가지고 애기들 이렇게 막 돌아다니고 할 때 입안에 쏙쏙 넣어주기가 참 좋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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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오늘은 자반을 좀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아, 여기 앞에 있는 것들을 전부 다 판매를 하시지만 그 중에서도 좀 인기가 좋고 먹기도 조금 더 편한 이 자반을 오늘 진행을 하실 거란 말씀이시죠? 혹시 이 자반의 특징이 따로 있을까요? 뭔가 옥이네 식탁만의 다른 특징 같은 거. 제가 알기로는 옥수수 기름을 사용을 한다고 좀 알고 있는데요. 혹시 따로 옥수수 기름을 사용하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아니, 저희가 이제 그전에는 이런저런 것들을 사용해 봤는데요.
네.
별다른 차이점은 없었고요.
네.
근데 콩 식용유하고 옥수수유하고 비교를 했을 때 콩 식용유는 조금 빨리 누그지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아, 아, 빨리 누거진다는 뜻이 약간 좀 눅눅해지고 뭔가,
그래서 저희는 옥수수 식용유를 사용하거든요. 이게 식용유 종류는 어차피 압착을 해서 짜는 기름이기 때문에 별 차이는 없는데 저희가 느끼기에, 제가 느끼기에는 그런다, 그런 얘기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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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대표님께서 추천하시는 이 돌자반을 이용을 해서 만드는 음식은 뭐가 있을까요?
아, 그냥 밥 반찬도 괜찮하고요.
네.
술안주도 괜찮하고, 예, 특히 이제 이게 주먹밥을 했을 때, 예, 조그맣게 해가지고, 저희들도 어디 이제 간단하게 여행 갈 때도 간단하게 주먹밥 해서 갈 수도 있고, 애기들 간식용으로도 괜찮하고요.
아, 술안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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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 네.
예,
아, 이제 바쁜 직장인분들이나 저희 아이들 아침에 일어나기 너무 힘들잖아요. 그럴 때 얼른 빠르게 그냥 밥과 이 돌자반, 이게 약간 양념도 되어 있잖아요.
예,
양념이 되어 있다 보니까 별다른 양념 없이 밥이랑 그냥 섞어서 간단하게 입에 쏙 넣어주기만 하면은 정말 간편한 간편식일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또 제가 궁금한 게 이렇게 큰 것과 작은 것이 있어요.
예.
혹시 용량은 어떻게 되나요?
큰 거는 250g짜리고요. 작은 거는 60g짜리예요.
네. 아, 이거는 250g, 이거는 60g.
예.
혹시 가격은 어떻게 되나요?
가격은 작은 거는 이제 2,000원 하고요.
네.
큰 거는 6,000원을 해요. 근데 가격 대비로 한다면 큰 게 훨씬 더 저렴하죠.
아, 네. 그렇죠. 큰 게 아무래도 조금 더 가성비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게 2,000원, 이게 6,000원. 근데 용량은 더 많이 차이가 나지만은 가격은 약 3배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큰 거를 드시는 걸 더 추천을 드리고, 혹시나 이제 뭐 큰 거 사면은 약간 뭐 공기에 들어가서 좀 눅눅해지고 이럴까라는 걱정이 있을 수 있겠지만 제 생각에는요, 너무 맛있어서 그냥 아침에 무조건 먹고 막 저녁에 먹고 간단하게 먹고 술안주로 먹고 하면서 금방 사라질 수 있을 것 같은 양이에요.
예.
맞습니까? <laughs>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끼도 다 드시고,
한 끼예요. 네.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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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한 세 번 정도는 먹어져요.
네.
이 작은 양이어도, 예, 세 끼 정도는 먹어지더라고요.
아, 작은 양. 네. 아, 저 같은 경우에도 돌자반을 굉장히 좋아해요. 그냥 밥에 약간 파삭파삭 거리는 그 느낌도 너무 좋고, 이제 맛도 좋다 보니까 뭔가 약간, 그리고 달달한 느낌도 조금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에도 이거 정도는 거의 한 끼에 저희가 4인 가족이거든요. 많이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되게 좋은 것 같은데, 혹시 또 사모님께서는 약간 뭔가 이럴 때 이 돌자반을 사용을 하면 좋겠다. 뭔가 어디 여행을 간다든지 이럴 때 혹시 직접 사용해 보신 적이 있을까요?
아무래도 이게 작으니까 여행 갈 때도 갔다가 가지고 올 때는 쓰레기를 가지고 올 필요가 없잖아요.
네. 음. 네, 맞아요.
예, 그럴 때도 좋고, 혹시나 이제 외국 같은 데 나가실 때도 이게 얇으니까 가방에 그냥 쏙 넣고 가셔도 되고요.
아, 맞아, 맞아. 맞아요. 외국 갈 때 특히 저희 입맛과 사실 맞지 않은 음식들이 너무 많잖아요.
예, 예.
그럴 때 라면은 아무래도 부피가 좀 크다 보니까 이 김자반이랑 뭐 고추장만 가져가더라도 제 생각에 삼시세끼 먹는데 큰 불편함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 김자반이 먹고 나서 이제 지퍼가 있는 게 아무래도 편하잖아요.
이건 지퍼가 있나요? 이 상품은?
예, 예.
아, 여기 위에 보시면은 뒤쪽에 적어져 있어요. 사용하신 후에는 손바닥으로 공기를 뺀 후 지퍼를 닫아 보관을 해주세요 라는 문구가 여기 있는데요. 아무래도 여기 지퍼가 있다 보니까 그냥 공기 살짝 빼서 쭉 눌러주기만 하면은 보관에는 정말 편할 것 같습니다. 혹시 따로 뭐 보관을 해야 되는 방법이 있나요? 뭐 냉장고에 넣는다든지?
아니요, 밀봉만 잘하면 굳이 냉장고 안 넣어놔도 습이 차진 않아요.
네.
예, 예,
아, 습이 차지 않기 때문에 냉장고에 넣어놓지 않아도 된다. 그리고 혹시나 이제 뭐 습이 조금 찬 경우에는 전자레인지에 한 30초 정도만 돌리면 다시 바삭바삭한 김이 되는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예, 예,
아, 약간 좀 생활을 많이 해본 티가 나나요? <laughs> 제가 또 이렇게 약간 알뜰한 지식을 또 챙겨드렸기 때문에 저희 옥이네 식탁과 이렇게 맛있는 김자반을 제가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저희 오늘 소상공인 디지털 대학에 다니고 계시는 수강생 분이시잖아요.
네.
혹시 짧게 뭐 한마디로 좀 어떤 소감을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너무 어려운 질문을 하시는데.
아, 그냥 느낌 그대로 저희 소상공인에 다녀서 뭔가 이런 점들이 좀 좋았다, 뭔가 기회를 얻어서 편리하다라는 그런 말 혹시 없을까요?
아니요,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사실 인터넷 판매를 하고 싶어도 너무 이게 방대하고 모르고 하잖아요.
응. 아, 그죠. 네.
근데 이번 기회에 많이 알게 됐는데 너무 이게 머릿속에 아는 지식이 없다 보니까 이게 잘 안 돼요.
음, 음. <laughs> 네.
예, 그래서 더 많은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아, 이렇게 또 짧게 소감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는 오늘 이렇게 또 엄마 손 자반 볶음을 가지고 왔고요. 그리고 오늘은 이렇게 많은 옥이네 식탁에서 많은 미역류를, 김류를 팔고 있지만 앞으로 농산물도 파실 거라고 하셨잖아요.
예.
네, 앞으로도 좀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쯤에서 저희가 인사를 해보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